형이 일 등 아니야? 와, 되게 안정적이다.
저 형은 댄스지.
영두 형이 노래도 그렇고 춤을 정말 잘 추거든요.
와, 대박이다 진짜. 우리가 더 긴장돼. 영이 영이 일 등 할 것 같아요.
너무 기가 죽는 거예요.
엠씨 입장합니다.
유닛 서바이벌.
저 빅매치 나왔어요. 이건 꼭 봐야겠다.
이인표 군과 황인호 군?
안녕하세요, 이로운입니다. 제가 좀 보기와는 다르게 군대를 육군 병장으로 현역 제대했지 말입니다. 맹호!
군대를 빨리 갔다 오겠다는 생각에 음대를 안 갔거든요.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계속 미련이 남다가 소년 이십사를 알게 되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
나 지금 안 나오기 시작했어.
한 며칠 전부터 이러거든요. 성대 결절 때문에 너무 좀 걱정이 돼요. 준비한 걸 잘 못 보여줄 것 같아서.
오늘을 기다려줘 그대 달콤한 나를 봐요 그대 yeah. 아, 지켜줄게요 베이브. 시간 지나 모두 변해도 이 세상이 끝난다 해도 나의 사랑아 아, yeah, yeah. 피할 수도 없죠. 너를 사랑해.
네. 그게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역량이 있는 보컬.
Top seven 선발전. 이로운, 김홍인군, 이 둘 중에 top seven에 오를 소년이
아, 안고 싶다.